다시 왔다 무근본.
가자.
아 개추워요.
가자. 저거랑 똑같아. 가자, 가자.
이번엔 과연 웨이팅이 있을지?
Go go. 아, 추워.
아니 아무도 없어.
N G C 스타
왜 이렇게 갑자기? 오랜만에 변화를 좀 주기 위해서. 네, 무근본 저번에 실패해서 오늘 다시 도전하러 왔거든요. 오늘 일요일인데 오픈런 했어요. 너무 기대돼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자이크 해주세요.
근본 없는 곳은 이렇답니다. C C 스 주문을 하는 임하니 씨. 개쌉 무근본 칵테일 4잔이랑 야 이거 뭔데 맛있냐. 야 이거 뭔데 맛있냐. 등장. 와 개쌉 무근본 칵테일 4개.
뽑기 해볼까?
이긴 사람이 먼저 고르기?
아.
아, 오케이.
안 내면 진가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보. 아, 뭐야.
너 꼴찌야, 너 꼴찌야, 너 꼴찌. 이런 게 어딨어.
가위바위보.
아, 너 꼴찌라니까.
너, 너 졌어.
짠.
부메랑. 기다려봐, 기다려봐.
하나, 둘, 셋.
맛있어.
바나나 우유 같아.
돌아가면서 먹어보자.
야, 존나 맛있다.
어, 맛있는데?
그치?
야 맛있어 다.
아, 이거 존나 맛있어.
이거 맛있지?
토마토 약간 그거 뿌린 것 같아. 이거. 그거. 타바, 타바스코.
아, 그래?
맛있다.
어, 타바스코 좀 뿌린 것 같아.
야, 이거 다 맛있어.
혜진이 게 제일 내 스타일 아닌가? 맛은 무슨 맛? 나는 바텐더니까 무슨 맛인지 확인하려고.
근데 나 이제 서른두 살이다. 너도 서른하나야 이제. 서른이랑 서른하나는 또 느낌이 다르다.
와, 느낌 달라. 근데 삼자 될 때는 설렌다? 근데 서른 하나는 좀, 느낌이 좀, 아, 진짜 나이가 드는 느낌이야.
나는 1월 1일 항상 설레.
아 맞아. 해,
너 생일이 근처잖아.
그것보다 그냥 새로운 시작. 이런 느낌이야.
또 무슨 일이 생길까 이런 거.
야, 어. 근데 나 네 생일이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또 네 생일이야? 어. 네 생일만 빨리 하신 것 같아. <laughs> 이번에 내 생일이 너무 조용하게 넘어가서 그런가? 어.
음, 그런 거 같아.
나 생일이 없었던 것 같아. 내년 생일 진짜
또 거대하게 할 거야?
하고 싶어.
왜 거대하게 하니 한 번 해보니까 힘들다며.
근데 이제 내 소, 소망은 내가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다 내가 대접하는 시간을 갖고 싶은데
아. 그럼 어때? 한이 오마카세라는 거야. 한이가 코스 요리를 대접해줘.
그러니까 그게 안 돼. 그냥 좀 큰데 잡아가지고 같이 술이나 먹고 막 하여튼 이번은 생일 파티를 좀 하고 싶어. 아.
한 번 쉬니까 또 근질근질하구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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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존재를 내 생일 때 확인하는 그런 그런 날이란 말이야.
어.
왜냐면 1년에 그런 날 한 번 정도는 필요하잖아. 뭐 먹지?
시간 애프터 섹스, 섹스, 애프터 섹스.
나 이거 해, 먹고 싶어.
좀 뭔 맛인데 그거?
담뱃잎이 들어가.
시간에 애프터 섹스 하는
저요.
왜?
찍어, 찍어줘. 찍어줘, 찍어줘, 찍어줘. 와. 근데 여기서 진짜 담배 냄새 나.
그만 맡아볼래.
나도 맡아볼래.
담배 냄새 좀 심하게 나. 그리고 여기 이거
헐.
어, 진짜 제또리야. 여기 담배.
담배를
어, 냄새 맡아봐. 진짜 담배 냄새 나지?
야, 어, 진짜 담배 재떨이 냄새 나.
내가 한번 먹어볼게. 맛있어.
나도 먹어볼래. 맛있다고?
응. 하고,
맛있어.
그래?
어.
진짜 맛있어.
약간, 근데 진짜 담배 핀 것 같아.
냄새, 냄새 때문에 그렇지.
맛있는데?
응.
그치?
어, 맛있다. 음.
신기하다.
근데 이게 진짜 아이디어가 좋다.
아니, 너도 이런 거 해줘, 이렇게.
한이랑 잘 어울려, 그치?
그냥 아예 막 그 폐지 같은 데 막 그런 데서 막 쓰레기 같은 거 주워다가 막 이렇게 만들고 할까.
어, 어, 어.
어.
너 가게 올 때 박스 폐지 모아오는 사람 좀 서비스 줘.
아씨.
페트병 뭐 이런 거 병, 빈병 모아오면 뭐 좀 해주고.
아, 어. 그러면 노숙자들이 너무 많이 올 것 같아. 아, 여행 가고 싶어. 딱 작년에 스위스 이맘때 엄마가 갔었거든? 나는 그 여행 갔을 때 하나 노래 정해가지고 그 노래를 엄청 듣거든? 그러면은 그 노래를 한국에서 들으면은 어, 자연스럽게 그때 약간 그 추억이 좀 젖게 되는 그런 게 있어.
생각나지? 어, 근데 이게 사람마다 다르더라.
음.
어떤 사람들은 향수를 가져가.
아, 아,
맞아.
그러면 그 향수를 맡으면 거기에 그 풍경들과 그게
어.
아, 맞네,
생각이 나.
맞아, 맞아, 맞아.
맞네. 아, 그거 좋은 것 같아. 어.
제가 커스텀 칵테일을 한번 시켜봤거든요. 네, 커스텀 칵테일 메뉴.
원래 그러잖아.
근본 목록이 있고, 당도, 도수가 있고, 과일이 있고, 색깔이 있는데, 색깔은 잘 못 맞출 수도 있대요. 그리고 만약에 맛이 없다면 당신이 잘못 골랐기 때문이래요. 와, 예쁘다.
어두워졌어.
약간 어디서 먹어본 맛이야.
먹어봐.
미, 미도리 아니야? 뭐라고 얘기했어?
나 위스키. 그다음에 달게, 도수 세게, 라임, 어 라임에다가 파랑색.
세게?
어, 일단 마이크 잡은 거는 간단하게 저희가 어, 진행하는 오랜만에 이 라디오 데이라고 하는 어, 그런 걸 진행을 좀 하려고 하는데 펜과 종이에 여러분들이 올해 이루지 못했던 것 그리고 내년에 이루고 싶은 것을 적어 주시면 됩니다. 거의 꿈을 이뤘다고 봐도 될 것 같아서 어, 그런 의미에서 거의의 꿈 한번 부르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그.
언젠가나 그 음을 가.
여러분, 저희 무근본 성공했어요.
재밌었어.
뭐 재밌었어.
재밌었지?
무근본 저희 사실은 세 번째 도전이거든요.
맞아.
근데 두 번째는 또 실패했는데 그냥 하씨 모르겠다 이러고 안 올렸는데 이번에 성공해서 기분이 매우 좋고요.
맞아. 저는 즐거웠어요.
똑같은. 아 근데 성수 자체가 진짜 헬이에요.
아, 너무, 맞아.
무슨.
너무, 사람이 너무 많고, 카페든 어디든 갈 수 있는 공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다시는 이제 오늘 진짜 마지막이라 하고, 오늘 일찍 갔잖아요.
음. 어, 음, 맞아. 어. 음, 3시에 갔거든요.
그냥, 아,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무궁무 왔으니까 다시는 올 일 없을 것 같고요.
어, 다시는 성수 안 올 것 같고 다음에는 좀 더 편한 곳으로 조금 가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Omg sisters. 소신 발언 하나 해도 됩니까?
하세요.
I hate 성수.
아이씨.